당신이 그토록 원하던 물건을 손에 넣었을 때, 힘들게 승진하고 바라던 목표를 달성했을 때, 그때 잠시 느껴졌던 짜릿한 행복이 왜 그리도 짧게 끝나는지, 그리고 곧바로 새로운 결핍과 새로운 욕망이 그 자리를 채우는 것을. 다음에는 더 큰 집을 사야지. 더 높은 자리에 올라야지. 더 많은 것을 가져야지. 우리는 끊임없이 다음 목표를 향해 달려가지만 이상하게도 만족은 멀어지고 허무함만 남습니다. 이 영상은 당신이 느끼는 이 허무함의 정체를 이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의 시선으로 파헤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시계추와 같다. 이 문장은 불편한 진실을 담고 있지만 당신의 삶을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할 것입니다. 당신이 행복을 쫓을수록 불행해지는 이유. 그리고 진정한 삶의 평온을 얻는 단 하나의 비밀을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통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삶을 움직이는 근본적인 힘을 의지라고 불렀습니다. 이 의지는 우리가 살아남고 번성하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욕망하게 만드는 맹목적인 에너지입니다. 당신이 배고픔을 느껴 밥을 찾는 것, 더 나은 삶을 위해 돈을 벌고 싶어하는 것, 외로움을 느껴 사랑을 갈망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이 의지의 발현입니다. 그리고 이 의지는 결코 만족을 모릅니다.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행복은 욕망의 일시적인 충족일 뿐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간절히 갈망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고통을 감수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욕망이 충족되는 순간 잠시 동안의 행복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너무나 짧습니다. 충족된 욕망은 곧 새로운 결핍을 낳고 우리는 다시 새로운 목표를 찾아 고통의 길로 들어섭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고급 자동차를 간절히 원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은 몇 년 동안 뼈를 깎는 노력을 통해 마침내 그 차를 손에 넣습니다. 처음에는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기쁘고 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얼마나 갈까요? 길어야 몇 주, 몇 달이 지나면 당신은 그 차에 익숙해지고 더 새로운 모델이나 더 큰 집, 혹은 또 다른 명품을 욕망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끝없이 반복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과정을 욕망의 쳇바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끝없이 돌고 도는 이 쳇바퀴에 갇혀 있습니다. 한 욕망이 충족되면 새로운 욕망이 생겨나고 그 욕망을 쫓기 위해 또 다른 고통을 겪습니다.
만약 욕망을 충족하지 못하면 좌절과 절망이라는 더 큰 고통에 빠집니다. 인간은 욕망이 충족되면 새로운 결핍을 느끼고 다시 고통을 겪는 욕망의 쳇바퀴에 갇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행복을 쫓을수록 불행해지는 이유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행복을 추구해야 할 목표로 여기는 것 자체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행복은 적극적인 상태가 아니라 고통이 없는 소극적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다소 어렵게 들릴 수 있습니다. 쉬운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는 건강할 때 건강을 행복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상태이니까요. 하지만 병에 걸려 극심한 고통을 겪던 사람이 건강을 되찾았을 때 그는 비로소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고 진정한 행복을 느낍니다. 배고픈 사람이 배부름을 느낄 때, 목마른 사람이 갈증을 해소할 때 그들은 행복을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의 역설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얻을 때 행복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결핍과 고통이 사라질 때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의 모든 쾌락은 고통의 부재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우리가 행복을 쫓아 달려가는 행위 자체가 사실은 이미 존재하는 고통과 결핍에서 벗어나려는 몸부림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욕망의 쳇바퀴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쇼펜하우어는 그 해답을 욕망을 쫓는 삶에서 벗어나 욕망을 소멸시키는 삶에서 찾았습니다. 그는 인간의 의지가 끝없이 욕망하게 만드는 것을 인정하고 그 욕망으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평온을 얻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욕망이라는 맹목적인 의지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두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 욕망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진정으로 나에게 필요한지, 그리고 무엇이 단순히 외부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대에 의해 만들어진 욕망인지 분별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남들이 모두 가졌으니까 나도 가져야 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유를 늘리는 데서 만족을 찾으려 하지만 진정한 평온은 소유를 줄임으로써 찾아옵니다. 둘째, 예술과 관조를 통해 의지로부터 해방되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예술을 통해 우리는 삶의 고통과 욕망의 굴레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름다운 음악을 듣고 멋진 그림을 감상하는 순간 우리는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의지의 활동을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 이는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삶의 시계추를 멈추게 하는 행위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소유를 늘리는 데 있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우리에게 소유가 아닌 존재 자체에 집중하라고 조언합니다. 욕망을 쫓는 대신 욕망이 사라진 평온한 상태를 목표로 삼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삶의 평온에 이르는 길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우리에게 궁극적인 자유를 선사합니다. 그것은 행복에 대한 강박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우리는 행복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오히려 불행해집니다. 행복하지 않으면 삶이 실패한 것처럼 느끼고 끊임없이 불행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행복은 강박적으로 쫓아야 할 대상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진정한 평온은 그 강박을 내려놓을 때 찾아옵니다. 이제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당신의 순수한 욕망인가요? 아니면 타인의 시선에서 만들어진 허상인가요? 쇼펜하우어는 당신의 삶을 구할 열쇠를 이미 건네주었습니다. 욕망의 쳇바퀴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온을 찾을 용기는 오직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통해 행복을 쫓는 삶의 역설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끊임없이 돌고 도는 욕망의 쳇바퀴에서 벗어나 소유를 줄이고 관조와 예술을 통해 평온을 찾는 것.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남긴 지혜입니다. 당신의 삶을 갉아먹는 욕망의 굴레를 끊어내고 진정한 평온을 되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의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지혜로 당신의 삶의 문제를 함께 탐구할 것입니다. 당신의 빛나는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